똑똑똑 구독 좋아요.
아이고, 훈장님.
그래 그래. 어, 날씨 좋구나, 날씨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훈장님, 저희 뭐 여행 안 가요?
여행?
예.
여행을 갑자기 왜 가?
가시죠.
야, 지금 청학동 살다가 서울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이거 자체가 여행이지.
어, 저 일요일 날 아침에 여행 가기로 돼 있어요.
무슨 여행?
출발 비디오 여행.
정말 너도 이러니까 친구들이 늙었다 늙었다 얘기하는 거요.
<laughs> 아유, 뭔 소리, 훈장님.
그 언제적 프로그램이야.
그럼 콘서트 가실래요?
뭐?
개그 콘서트.
그것도 없어진 콘서트 아니야.
<laughs> 아, 없어졌어요?
그래, 마음이 아프다 그거 없어져서.
<laughs> 훈장님, 제가 마음이 아픈 이유가 있습니다.
또 뭔데 그러냐.
제가 사실 지금 사자성어를 너무 어렵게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아하, 수학여행.
수학여행. 요거 사자성어 맞죠?
이것도 사자성어지.
아, 맞구나.
네 글자는 무조건 사자성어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지 않냐.
음.
이 수학여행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는 주로 이제 어 맨날 놀고 먹는 이 대학생들이 자주 사용하는 사자성어다.
예. 놀고 먹는 대학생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수학여행. 술 마시고 학자금 대출 받아도 여자만 있으면 행복해 라는, 항상 뭐 공부는 안 해.
이야.
무조건 그냥 미팅이나 하고 소개팅하고 놀자 먹자. 약간 너 같은 삶이지.
그렇죠. 아, 여자 있으면 무조건 행복하죠.
여자만 있으면 대학교 F 맞아도 굉장히 행복한 거지.
예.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는 거지.
남자에게 필요한 건 여자, 여자에게 필요한 건 남자.
왜 이렇게 진심이냐?
맞지 않아요?
<laughs>
<laughs> 훈장님.
그래.
근데, 아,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또 무엇이냐?
아니, 제가 친구들을 만났는데 저한테 막 늙었다라는 거예요.
어. 너보고 늙었다고 한다고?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는 아직 쌩쌩한데, 젊은데.
하하하하.
아니, 늙었다의 기준이 도대체 뭡니까?
늙었다의 기준.
예.
아, 그래. 이제 뭐 살다 보면은 이제 젊음에서 늙음으로 갈 때가 있다.
예.
이제 요런 정확한 라인들이 있는데 요거를 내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네. 어, 알려주세요.
어, 일단 뭐 간단하다.
예.
집에서 이제 뭐 신문 같은 거 자주 보지 않느냐.
신문 보죠.
이제 신문을 볼 때 젊은 애들은 이 신문이 잘 안 보이면 가까이 본다, 이렇게.
예. 네. 오, 가까이 보죠, 이렇게.
그치? 근데 이제 늙으면 멀리 본다, 이렇게 점점.
예. 예?
잘 안 보이면 이렇게 점점 멀리 봐.
아니, <laughs> 왜 멀리 봐요?
가까이인 게 더 안 보여, 늙으면.
어, 근데 그럼 이거 더 이게, 이게 잘 보여요?
그렇지. 어, 점점 멀리 해야 이제 잘 보이는 거지. 어, 그게, 그게 잘 보이죠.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멀리 보면 벌써 이제 늙은 거야.
훈장님, 이거 보여요?
어디까지 가? 나 아직 젊어.
저 보여요?
나 아직 젊다고.
보여요?
그렇게 하면 안 보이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보여요?
그렇게 하면, 야, 그렇게 해서 보이면은 안경을 왜 쓰고 만안경을 왜 쓰냐?
아, 그래요?
응.
아,
그리고 이제 밥을 먹고 나서도 이제 젊은이들과 어, 늙은이들은 조금의 차이점이 있다.
밥을 먹고 나서요?
그렇지. 이제 젊은 애들은 밥 먹고 나면 어, 잘 먹었다고 이제 물 마시고 이제 딱 끝나지 않냐.
그죠?
늙으면 늙을수록 밥 먹고 나면 하는 행동이 하나 있어.
네. 뭐예요? 어. <laughs> <laughs> 잠깐만요.
이거를 계속해요.
잠깐만, 찝찝이에요?
어?
<laughs> 찝찝이에요?
아니 근데 이걸 할 수밖에 없어.
왜요?
나이를 먹으면 잇몸이 주저앉거든.
어,
거기에 자꾸 반찬이 끼는 거야.
아니, 아니, 훈장님.
누가 보면 참새 이천 마리가 와서 내 옆에 있는 줄 알아.
저는 여기가 산인 줄 알고 지금 의심했습니다.
짹짹거리지.
예.
어, 어쩔 수 없어. 이빨에 이물질이 끼니까.
아, 야, 역시 훈장님이 청학동 잽잽이네요.
그렇지. 이제 여자들도 늙었는지 뭐 젊은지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여자들이, 맞아, 맞아.
그렇지.
그거 궁금했어요.
이제 보통 여자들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어디 약속 나가기 전에 화장하지 않냐.
네. 네네네.
그럼 젊은 애들은 화장 이렇게 딱 이쁘게 한다.
예, 예.
근데 이제 나이를 먹고 이제 늙으면은 화장할 때 꼭 하는 얘기가 있다.
예. 뭐라고 합니까?
아, 화장 존나 안 먹네.
네?
이제 나이를 먹으면 수분기가 빠지거든. <laughs> 이제 그럼 화장이 안 먹어요.
<laughs> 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화장이 안 먹어. 계속 뜨는 거야.
그래서 씨에프에 먹지 말고 양보하세요.
그렇지. 피부에 양보해야지.
아,
그리고 이제 티비 볼 때도 이제 조금은 다르다.
네.
이제 주로 좋아하는 티비가 이제 젊은 애들은 이제 보통 예능 프로그램이다.
어, 예능 좋아하죠.
어, 이런 뭐 가요 프로그램들 이제 즐겨본다.
런닝맨, 뭐, 차은우 이런 거 집사부일체 보죠.
그렇지. 그런 거 이제 즐겨본데, 이제 이제 좀 늙어가면은 좋아하는 프로그램들이 어, 이제 대체적으로 봤을 때 인간극장, 다큐 삼 일, 뭐 여섯 시 내 고향, 나는 자연인이다.
예. 네. 네. 인간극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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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이 무조건이지.
이런 옛 그 다큐 같은 걸 좋아해.
아,
요런 프로그램을 이제 서서히 좋아하면은 이제 늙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이렇게 즐겨보다가 확실히 내가 늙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언제냐면 그거 보면서 울 때.
네. 언제요? 아, 울 때, 막, 아이고요.
자꾸 눈물이 많아지고 다큐 삼 일 어부가 삼 일 동안 물고기 잡는데 왜 이렇게 슬프냐.
왜 울어? 아, 나,
주로 이제 좋아하는 반찬만 봐도 이제 젊은 애들은 뭐 소세지 좋아하고 뭐 용가리나 좀 튀겨주면 밥 잘 먹지.
네. 예, 돈가스 좋아하고.
근데 어느 날부터 이제 내가 늙었다를 알 수 있는 게 연근의 달짝지근한 맛을 알기 시작해.
네. 연근, 토란국?
연근, 토란국, 두릅, 두릅을 초장에 무쳐 먹으면서 야, 이거는 쌉수구름하니 맛있다.
두릅? 아, 아,
근데 쌉수구름한 맛을 젊은이들은 몰라.
쌉스르륵, 쌉스두릅,
쌉수구름, 쌉수두릅이 아니야. 쌉수구름.
쌉스구름.
쌉수루루루는 끝맛이 더 써 들어가는 거고, 쌉수구름은 쓰다가 맛이 딱 단맛이 이제 거기서 딱 끊기는 거지.
아, 아, 그렇군요. 아,
내가 헬스장을 다니는 이유가 좋은 몸을 만들기 위해서 다니면 젊은 거고, 살기 위해서 다니면 늙은 거야.
예. 오, 아, <laughs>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 그 늙은이라고 해서 어, 또 슬픈 것만은 아니다.
네. 네. 네?
이 아프리카 쪽에서는 아기가 죽었을 때보다 나이 많은 추장들이 죽었을 때 더 많은 슬픔을 갖는다.
네. 아,
그만큼 삶의 지혜와 지식이 정말 풍부한 게 그 나이 들었다는 증거거든.
아프리카에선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한국도 역시 마찬가지야. 이처럼 나이 먹었다 해서 슬퍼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아.
훈장님.
그래.
아, 근데 중요한 게 말이죠.
뭐가 또 중요해?
저는 아직 젊은데 더 늙어가기 전에 연애는 해보고 늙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아니 갑자기 또 무슨 연애 이야기를 하네.
아, 왜냐면은 이제 옆에 여자분, 와, 보였어요?
여자분이 또 왜?
와, 저 에이, 립스틱 바른 거 보세요, 훈장님. <laughs> 너무 이뻐요. 털 이상형 알죠? 립스틱 바른 여자.
나는 입술에 네온 사인이 들어가 있는 줄 알았다.
네, 아이, 뭔 소리예요?
<laughs> 클럽에 네온 사인이 입술 안에 넣어가지고 온 줄 알았다.
아, 뭔 소리예요?
입술밖에 안 보인다.
레드벨벳인데 거의.
입술밖에 안 보인다.
아, 입술밖에 안 보여?
그래 그래.
저거 옛날 늙은이들 표현 있잖아요. 어르신들 표현.
아, 지 잡아먹었냐?
예, 쥐 잡아먹어, 쥐 잡아먹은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좋아한다는 표현을 해놓고 왜 그런 갑자기 디스를 하느냐?
두릅두릅이랑? 아, 그래요? 아니면은 두릅에 초장을 많이 발랐나, 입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다. 그러면 너의 인생의 마지막 연애 사업에 대한 팁을 하나 주도록 하겠다.
네. 네. 팁 주세요.
저렇게 립스틱을 빨간색을 발랐다는 얘기는 정열적이고 강렬한 삶을 좋아한다는 얘기야.
네. 맞아, 맞아.
그러면 이상형들도 대체적으로 보면 남자다운 스타일, 그런 사람들 좋아한다.
네. 아. 어, 안녕하세요. 어, 너무 이쁘세요. 안녕하세요. 청학동에서 왔는데, 어, 아, 부장님 좋아 죽어요.
어?
좋아 죽어요, 아주.
너 얼굴이 이상한 거 아니냐?
아유, 저 얼굴 오늘 혹시 그 남자다운 남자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세요? 오. 어. 오.
어깨만 어깨 어깨만 들썩들썩한.
아. 아. 지금 뭐, 뭐 메뚜기 같았어요? <laughs> 그래요? 번호 좀. 아, 번호 좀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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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